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10%대로 추락할 수도 근본적인 위기 상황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번에는 한동훈 또 이재명 겨냥 재판중 대통령 당선, 집유만 돼도 재선거 한동훈의 속마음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전 비상대책위원장은 9일 진행 중인 재판의 형사 피고인이 대통령이 된 다음에 집행유예만 확정되어도 직을 상실한다고 했는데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이틀 연속으로 겨냥한 것입니다. 한 전 위원장은 이날 페이스북에 저는 이미 진행 중인 형사재판은 형사피고인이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 중단되지 않는다고 본다고 했는데, 그는 헌법은 탄핵소추와 탄핵심판을 따로 규정하고 있고 대법원도 형사소추와 형사소송을 용어상 구분해서 쓰고 있으므로 헌법 제84조에서 말하는 소추란 소송의 제기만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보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헌법 제48조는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고 규정합니다. 한 전 위원장은 이에 따라 대통령에게 새로운 형사사건에 대한 공소 제기는 할 수 없으나 이미 진행 중이던 형사소송을 진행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 전 위원장은 달리 보는 학자들도 있지만 다 떠나서 중대범죄로 재판 중인 형사 피고인이 대통령이 되려 하는 초현실적 상황에 대해 우리 헌법이 진지하게 생각해 보지 않았을 것 같다며 학계에서 심각한 논쟁 주제조차 안 됐던 이유기도 하다고 했습니다. 그는 또 형사 피고인이 대통령이 된 다음에 선거범죄가 아니더라도 집행유예만 확정되면 대통령직이 상실된다며 선거 다시 해야 한다고 했으며, 현행 선거법에 따르면 대통령과 국회의원, 시장 등 선출직 공무원이 정치자금법 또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을 확정받으면 직을 상실합니다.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되면 피선거권을 잃습니다. 한 전 위원장은 그제 대북 송금 범죄 등으로 경기부지사에게 선고된 형량은 9년 6개월 실형이었다며 글을 마무리했으며, 한 전 위원장은 전날에도 페이스북에 자기 범죄로 재판받던 형사피고인이 대통령이 된 경우 그 형사재판이 중단되는 걸까요? 라며 지금까지는 현실 세계와 거리가 먼 학술적 논의일 뿐이었지만 거대 야당에서 어떻게든 재판을 지연시켜 형사피고인을 대통령 만들어 보려 하는 초현실적인 상황에서는 중요한 국가적 이슈가 될 거라 생각한다고 했다. 이 대표는 현재 대장동 위례 신도시 백현동 성남FC 관련 사건, 검사 사칭 관련 위증교사 사건, 공직선거법 위반 등 3개 재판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이 중 위증교사와 선거법 위반 사건은 연내 1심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며 검찰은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의 1심 판결을 토대로 이 대표를 쌍방울의 불법 대북 송금에 대한 제3자 뇌물죄로 추가 기소할 전망입니다. 이 대표는 이러한 재판 가운데 하나라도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되면 의원직을 잃고 대통령 선거 출마 자격도 상실합니다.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의 발언을 분석할 때 이를 단순한 법률 해석 이상의 정치적 전략과 심리적 요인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의 발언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겨냥한 것으로 여러 측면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한동훈은 국민의힘 소속으로 이재명 대표와는 정치적 대척점에 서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차기 대선에 출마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그의 법적 문제를 부각시켜 정치적 공격을 가하는 것은 전략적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여론을 형성하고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입지를 약화시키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으며 현재 진행 중인 재판과 관련해 한동훈의 발언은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에게 정치적 압박을 가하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이는 이재명 대표가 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받을 경우 대통령 출마는 물론이고 현직 의원직까지 상실할 수 있음을 강조하여 더불어민주당 내에서의 입지를 흔들기 위함일 수 있습니다. 한동훈은 정치적 경쟁자인 이재명이 권력의 정점에 오를 가능성에 대해 깊은 경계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한동훈 본인과 그의 정당이 정치적 위협을 느끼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경우 정치적 지형이 급격히 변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반영된 발언이며 한동훈의 발언은 단순히 법률적 견해를 밝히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가 큽니다. 이는 그의 지지층에게 강력한 리더십과 법치주의 수호의 이미지를 강조하고 동시에 중립적이거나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재명 대표의 법적 문제를 재차 상기시키려는 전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정신분석가의 관점에서 한동훈의 발언은 강한 경계심과 방어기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는 정치적 위협을 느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반응으로 경쟁자를 미리 제압하거나 견제하려는 심리적 동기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고 지지층의 결집을 유도하려는 전략적 의도도 포함됩니다. 정치 전문가의 관점에서는 한동훈은 이재명 대표의 법적 문제를 부각시킴으로써 정치적 이점을 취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여론을 형성하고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신뢰성을 훼손하려는 시도로 향후 대선이나 중요한 정치적 결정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또한 이러한 발언은 국민의힘 지지자들에게 결집을 유도하고 반대 세력에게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동훈의 발언은 이재명 대표를 직접적으로 견제하고 그의 정치적 행보를 제약하려는 정치적 전략과 심리적 경계심이 결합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치적 논쟁을 부추기고 여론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